예. 최대 실적 노벨리스코리아 하청 노동자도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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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자, 함께 일했으니 함께 누리자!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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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노동의 대가 인정하고 하청 노동자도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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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네. 최대 실적 노벨리스코리아 하청 노동자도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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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네. 에이스테크 지회는 노벨리스코리아의 하청사인 에이스테크 영주공장 노동자들이 설립한 조직입니다. 전국 금속노동조합 연맹 금속일반노동조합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올해 21년 노벨리스코리아는 역대 최고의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이 최대 실적은 노벨리스코리아 노동자들 회사의 공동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이 노력에는 묵묵히 소임을 다해온 하청기업 우리 노동자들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함께 일했으니 함께 살자는 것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우리는 주장할 것입니다. 원청사 노벨리스코리아에 당당하게 성과급 지급을 요구할 것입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 소개드리겠습니다. 한국노총 경기 북부지부 이천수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속노련 금속일반노조 전종덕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속노련 노벨리스코리아 장만덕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속노련 금속일반노조 에이스테크 지회 권원도 지회장님 동지들 참여하셨습니다. 네, 첫 번째 우리의 요구를 담은 발언을 한국노총 경북 북부지부 이천수 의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투쟁! 노동자의 노력 속에 기업과 같이 이윤을 남겨 노벨리스 노동자의 성과급을 지급했으면 원청에서 협력업체 에이스테크 노동자분들께도 성과금 제도를 적용하여 지급해야 한다. 성과는 함께 일해온 노동자 모두가 누려야 할 권리며 노동자들의 노력을 폄훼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 차별 대우를 해서도 안 된다. 한국노총 북부지부는 한국노총 금속연맹과 에이스테크 지회와 같이 연대해 나갈 것이며 여기에 뜻이 관철될 때까지 투쟁할 것이다. 투쟁!
투쟁!
네, 이천수 의장님의 힘찬 발언 들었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최대 실적 노벨리스코리아 하청 노동자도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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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일했으니 함께 누리자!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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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금속노련 금속일반노조 전종덕 부위원장님으로부터 힘찬 발언 듣겠습니다.
조금 이따 해.
우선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기자회견하게 된 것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청 노동자도 사람입니다. 사람이면 그 노력에 대한 당당한 결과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청 노동자라는 이름으로 열심히 일한 그 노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어떻게 올바른 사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선 현장 발언하기 전에 우리 노동조합에 대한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주최하고 있는 금속 일반노동조합은 전국 금속 노동조합연맹에서 설립한 초기업 단위 노동조합입니다. 우리 금속 일반 노동조합에는 중소 영세사업장 노동자, 주로 협력업체, 하청업체 노동조합 조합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주 노벨리스코리아의 하청사 에이스테크 영주공장 노동자들이 금속 일반 노동조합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금속 일반 노동조합 영주공장 에이스테크 노동자들은 그동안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회사가 열심히 일하라고 해서 땀 흘리며 묵묵히 일해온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또 잘못했습니다. 하청업체가 바뀌어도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임금이 깎이고 근속이 파괴되고 또 다른 하청업체로 그저 말없이 일해왔습니다. 아무 말 없이 열심히 일해온 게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우리 하청업체 노동자도 영주 시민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 한다고 나가라고 하는 게 영주시의 수준입니다. 제가 어디에 가서도 이런 취급당해 본 적 없습니다. 집회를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영주 시민 아들들이 잘못된 것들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하겠다고 하는데 나가라고 하니 참 막막한 현실입니다. 영주 시민 여러분, 우리 노동자는 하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 이 땅에서 노동자들은 몸뚱이 하나 가진 것밖에 없어서 자신의 노동력을 팔지 않으면 본인의 생계를 책임질 수 없습니다. 노동력을 팔아서 그 대가로 임금을 받아서 생활하는 노동자는 약자이기 때문에 우리 노동자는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코 둘일 수 없습니다. 나이가 달라도, 성별이 달라도, 고향이 달라도, 직장이 달라도, 심지어 나아가 인종이 달라도 노동자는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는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불평등하게 근로계약을 체결해서 낮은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장시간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살인적인 노동 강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 일해왔습니다. 자본주의에서 노동자들 약자이고 불평등합니다. 요즘은 많이 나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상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청노동자라는 이름으로 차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격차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 1년 동안 열심히 일했습니다. 성과에서 차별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당당히 우리의 노력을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원청의 노동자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청 노동자이지만 열심히 일했습니다. 노동자는 하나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성과에서만큼은 동등한 대우를 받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의 작은 외침이, 우리의 작은 소리가 영주를 얼마만큼 바꿔낼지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이렇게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우리의 소리를 내고 하청 노동자도 영주의 아들이요 딸이고 당당하게 대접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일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당당하게 대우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영주 시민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연대는 우산을 씌워주는 게 아니라 함께 비를 맞는 것이라 했습니다. 맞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 어렵고 힘든 조직 우산을 씌워줄 수 있습니다. 지원하고 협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이 무엇인지, 그 힘든 역경이 무엇인지 함께하면서 함께 느끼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함께 싸우는 것이 진정한 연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수 장님과 장만덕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진정한 연대 실천하기 위해서 와주시고 발언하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현장 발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한풀 꺾이긴 했지만 갑자기 닥쳐온 한파, 추운 날씨, 이것이 바로 우리 하청 노동자들의 얼어붙은 마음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하청 노동자들의 이런 차가운 마음, 뜨거운 요구를 대신해서 발언해 주셨습니다. 함께 외쳐봅시다. 함께 일했으니 함께 누리자. 성과급을 지급하라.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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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동의 대가 인정하고 성과급을 지급하라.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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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하청 노동자들의 얼어붙은 마음을 뜨겁게 연대하러 달려와 주셨습니다. 금속노련 노벨리스코리아 장만덕 위원장님의 힘찬 현장 발언 이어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노벨리스코리아 노동자 대표 장만덕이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저는 이런 자리가 마련되지 않기 위해서 수많은 협상 과정에서 회사에 요구했습니다. 에스테크 지회는 하청 노동자라 칭할 수 없습니다. 노벨리스코리아 현장 노동자와 함께 일하는 우리의 식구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한 기업별 노조의 대표가 아닌 한국노총 금속노련 산하의 노동자로서 함께하기 위해 자리에 섰습니다. 영주시민 여러분, 노벨리스코리아 공장 안에서 근무하는 우리의 직원도 영주 시민입니다. 에스테크 지회에 속해 일하는 우리 노동자도 영주 시민입니다. 또한 영포 ENG, 대성 ENG, 선일전기, 그리고 우리의 제품을 실어나르는 화물연대 동지들도 영주 시민입니다. 노벨리스 코리아는 비를라 그룹이라는 인도의 모기업을 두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주의 땅을 빌려서 돈을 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장 노동자가 그들에게 뺏을 수 있는 것은 임금밖에 없습니다. 2019년 2월 코로나 팬데믹이 영주시에까지 도착했고 그 역경을 이겨내고 최대 수익을 낸 지금의 시점에 우리 다 같이 소리 높여 하청 노동자가 아닌 함께 일하는 현장 노동자의 식구로서 함께 일한 노력과 의욕, 그 대가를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현장 노동자들과 함께 소리 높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적소농공단지 23번지에 일하는 노벨리스 코리아 내에 일하는 모든 노동자는 노동의 대가를 주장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시민 여러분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연대 발언해 주신 장만덕 위원장님의 마음을 이어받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최대 실적 노벨리스코리아 하청 노동자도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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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 일했으니 함께 누리자! 성과급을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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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금속노련 금속일반노조 에이스테크지회 권원도 지회장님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속일반노동조합 에스테크 지회 권원도 지회장입니다. 함께 살자, 원하청 공생하자 하고 상생하자. 최대 실적 기록한 노벨리스아는 하청업체 직원에게도 성과급을 지급하라. 오늘 전국 금속노동조합 연맹 금속일반노동조합은 원청과 하청기업이 공생하고 상생할 수 있도록 원청기업이 노벨리스 코리아에 촉구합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사내 협력업체 노동자에게도 성과급을 지급해야 합니다. 노벨리스 코리아는 2020년 최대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최대 실적이 가능했던 것은 노벨리스 코리아 내 근무하는 노동자들과 회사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 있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에는 원청 직원과 함께 땀을 흘리며 성실하게 일해온 하청업체 에스테크 영주공장 노동자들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내 하청사 에스테크 영주공장 노동자들은 노벨리스 코리아의 생산과 이익을 위해 일해왔습니다. 노벨리스 코리아 최대 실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같은 사업장 내에서 성실하게 노동하고 있는 협력업체 노동자들의 노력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스테크 노동자도 노벨리스 코리아의 최대 실적 달성 일원이었고 그 노력에 대한 대가를 인정받아야 합니다.
성과급은 말 그대로 회사의 성과가 있을 때 이 성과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모든 노동자들의 노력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달라는 차원에서 지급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사업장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 함께 일을 했고 회사도 충분한 실적이 발생했다면 고용 형태와 소속이 다르더라도 함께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청사 노동자리는 이유를 성과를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성과는 함께 일해온 모든 노동자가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우리나라 산업구조 문제점 중에는 원하청 노동자 간의 차별과 격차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원하청 노동자 간의 임금 격차는 가속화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2위로 미국 다음으로 높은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하려면 반드시 원하청 노동자들의 불평등한 완화하고 격차를 해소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대기업도 협력업체 노동자들의 노력에 대한 인정과 지원은 선뜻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에이스테크 노동자들은 우리의 노력에 대해 인정받고 싶습니다. 원청 노동자와 다소 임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과급의 유무는 그동안 함께 일했던 우리들의 노동을 인정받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은 그 사람의 노력을 인정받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 에이스테크 노동자들은 노벨리스코리아에서 보람을 느끼며 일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원하청 간의 임금률 포함한 격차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는 모범적인 기업에서 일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 잘 들었습니다. 기자분들 오셨는데요. 질의응답은 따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노벨리스코리아 협력사 에이스테크지회 원하청 상생 촉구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우리 동지분들, 노동자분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